우리 교회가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오늘 우리 진급식을 통해 이 한 학년씩 이 진급하는 그런 아이들, 또 이제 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이제 대학교에 가는 우리 두 형제에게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매년마다 이게 진행되는 이 진급식이지만 이 진급식을 할 때마다 저의 마음 가운데는 아주 좀 새로운 그런 감격을 저는 이렇게 얻곤 합니다. 이 어머님의 그 품에 안겨서 이 처음에 교회를 다녔던, 특히 이곳에 딱 보니까 제 라이언, 그렇죠? 시온이, 시연이 어렸을 때서부터 참 이렇게 자라왔는데 이제는 의젓한 children이 되고 또 의젓한 유스가 되고 또 어리기만 했던 그런 자녀들이 이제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여서 이제 성년으로서 의젓하게 그런 성장한 그 모습을 보면 아, 왠지 모르는 그런 감동이 저의 마음을 이렇게 뭉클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특히 우리들의 자녀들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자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을 느끼면 그 감격은요, 정말 말로서는 표현 못할 그런 감동이 저에게 어, 너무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홉, 아홉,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것은 우리의 기쁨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요 가장 기뻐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아까 전에도 뭐 축복하고 뭐 축하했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한 학년씩 진급하는 우리 아이들, 또 이제 졸업하고 또 중학교에서 고, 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에서 대학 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축하의 박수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팔 년 전에 우리 라이프 교회를 이제 세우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또 감사를 그런 드리는 날입니다. 방금 전에 우리는 이 진급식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자녀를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했었고, 또 이따 오후 다섯 시에는 교회 팔 주년 감사, 창립 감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면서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서 서로가 하나됨으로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축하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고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십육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의 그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어야 하고, 또한 몸에 지체된 우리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하나가 되어 또 그리스도의 몸을 자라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교회는 어때요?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온전히 세워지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은요, 우리가 그냥 마음으로 우리가 그런 교회를 원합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기 원합니다라고 우리 마음으로 원한다고 해서 그냥 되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습을 갖기 위해서는 바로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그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성도된 우리들이 한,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분량대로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온전케 세우는 데 있어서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직분에는 세상에서 말하는 높고 낮음, 뭐 귀하고 천한 것이 없기 때문에 각자가 맡은 직분에 충성하고 서로 조화를 이루며 협력할 것을 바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자라나고 세워지기 위해서 절대 혼자서는 이룰 수 없고 주 안에서 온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조화를 이루고 협력할 때 그것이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 우리가 이러한 공동체를 만들고 또 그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십육 절의 그 말씀에서 바로 우리로 하여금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십육 절의 전반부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이 구절에서 말하는 그에게서의 그 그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온, 온전한 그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바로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이 구절에서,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마디, 각 마디를 통하여 우리가 연합될 수 있다는데 그 마디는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그 마디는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의 생활의 가장 필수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이 자동차의 경우는요, 서로 다른 모양과 기능과 색깔과 무게 등등 여러 가지 그 다른 것들이 바로 이만 개 이상의 그 부속품들이 이루어져서 이 자동차라는 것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부품들이 올바른 위치에서 아주 튼튼하게 연결되고 조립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가지 그 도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나사와 같은 그 조임새가 각 부품들을 어때요? 서로 강하게 묶어주고 또 견뎌줄 때 비로소 자동차가 될 수 있고, 또 견디고 지탱해 줄 때 어때요? 자동차로서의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 성도들은요, 서로 다른 연령과 다른 성격, 은사, 뭐 교육, 뭐 여러 가지 다른 점을 갖고 있는 다방면에서 다른 그런 다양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연합하게 만들고 조화를 시킬 수 있는 분은 바로 우리들이 아니라 바로 오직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비록 세상 사람들은요, 어떤 조건에 따라서 관계를 맺어요. 어떤 비즈니스 관계, 아니면 뭐 어우 나도 잘생겼는데 당신도 잘생겼으니까 우리 잘생긴 사람끼리 한번 얼짱 클럽을 합시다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나 어때요? 그 관계는 오래가지 않아요. 하지만 성도들의, 성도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바로 그 관계를 맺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비록 다르지만, 비록 우리가 여러 가지 다른 모양을 갖고 있지만 우리는 온전하게 연결되고 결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상태는 현재 어떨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어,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이라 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잘 연합되고 있으신가요? 한번 여러분 앞뒤로 앞뒤 좌우로 한번 이렇게 얼굴 보세요. 한번 이렇게 천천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인상 쓰지 마시고요. 천천히 이렇게 환하게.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둘러본 내 주위에 있는 둘러보는 그런 사람들, 또 우리가 교회에서 생활하다 오고 맞이할 때 보는 그 사람들의 얼굴조차도 기억하지 않고, 만약에 저 사람 얼굴 기억나는데 이름이 도대체 뭘까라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만큼 여러분들은요, 바로 우리 라이프교회 안에 있지만 라이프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우리가 결합되지 못한 상태임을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을 모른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 우리는 연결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인간의 힘과 의지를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요, 그 관계는요 결코 어, 완전하지 못하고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그런 모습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분의 그 도움을 받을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의 그 벽을 넘어서 바로 자, 자기 개인의 어떤 자존심의 벽, 개인의 가치관의 그 벽, 이념의 벽, 인종의 벽, 언어와 문화의 벽을 무너뜨리고 우리는 진정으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요, 우리가 변화를 받아요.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더 이상 자신의 뜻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바로 성령님께서 그것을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경우에는요, 저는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교회를 세우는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성도의 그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자라나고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주를 위해서 자신이 받은 그 은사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십육 절의 중반부를 보면 바울은요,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자라게 하고 또한 사랑 안에서 교회가 스스로 세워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각 지체의 이 분량이라는 것은 에베소 사 장 칠 절에 언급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사를 주셨나니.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각 성도들에게 아주 알맞은 은사와 그에 적합한 그 봉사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받은 그 은사를 지나치게 뭐 자랑하고 남에게 뭐 이렇게 과시하려는 그 모습이나, 또 반대로 자신에게 주어지는 은사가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사람들이 꼭 귀하게도 여기지 않는 그 은사라 생각하면서, 와, 아무개 뭐 신집사는 뭐 저런 은사를 받고 찬양도 잘하고 뭐 무대에서 막 이렇게 화려하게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힘들고 좀 때로는 지저분한 일만 하고 남 뒤치다꺼리만 하는 그런 은사를 주셨을까라는 그 식의 불평불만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라는 그 말씀은요, 바로 성도들이 하나님부터 받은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봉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어떤 것을 비교하냐면요, 바로 이 자동차, 우리 좀 전에 자동차 얘기했잖아요. 자동차가 마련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들을 해야 됩니까?
설계자가 설계만 딱 하면 그 자동차가 만들어지나요? 아마 자동차에 대한 그런 뭐 공장이나 그 영상을 보면 이 여러 뭐 되게 많은 그런 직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직원들이 자기는 나사를 조이는 거, 어떤 분은 뭐 타이어를 하는 거, 어떤 분은 뭐 도색하는 거, 여러 가지 기능, 자기가 맡은 그 한 부분은 어때요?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해서 정확하게 일을 할 때 어때요? 바로 그 자동차가 완전한 작품, 문제가 없는 그 자동차가 나오는 것처럼 성도들 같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경우에도 바로 하나님께서 받은 그 자신의 그 분량에 따라 봉사일을 할 때에 이에 대한 그 결과로 바로 하나님의 교회는 자동적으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이 십이 절에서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말씀하신 것 같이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그 분량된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기보다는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받은 은사는 있어요. 그런데 그 은사를 여러 가지 자신의 문제, 어떤 사람은 귀찮아서, 어떤 사람은 부끄러워서, 어떤 사람은 만족하지 못해서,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이유를 가지고 어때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자기 깊은 곳에 묻어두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실 수 있을까요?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자 훌륭한 작곡가인 크라이슬러라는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그가 일이 생겨서 동네 그 골동품 그 가게에 들렀는데 어, 좀처럼 볼 수 없는 아주 훌륭한 바이올린이 그곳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바로 이 바이올린을 사겠다고 주인에게 얘기했지만 그 주인은 아, 이미 한 수집가가 이 바이올린을 이미 샀습니다. 성금을 지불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팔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자 이 크라이슬러는 그 바이올린을 들고 곁에 있었던 그 수집가에게 가서 자신에게 이 바이올린을 제발 팔아, 파세요. 제가 이걸 갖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수집가는요, 아, 선생님 죄송해요. 이 바이올린은 사실 제가 박물관에 보관하려고 구입한 거예요. 그래서 당신에게 이것을 팔 수가 없습니다 라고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에 크라이슬러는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아, 그렇다면 선생님, 제가 이 바이올린을 한 번만 연주할 수 있게끔 좀 허락해 주세요라고 이 수집가에게 간절히 아주 정중하게 부탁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수집가는요, 이 크라이슬러의 그런 간절한 그 요청을 듣고서 그에게 연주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크라이슬러는요, 그 자리에서 모여있는 그 지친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연주할 수 있는 최선의 그런 모습으로 그 바이올린을 연주하게 돼요.
뭐 그때 연주했던 곡은 아니지만 이분이 생전에 녹음했던 그런 바이올린 곡이 있는데 잠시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라이슬러라는 분이 어떤 분이었는지 한번 예, 알 수 있게요. 뭐 유명하다라는 어떤 바이올리니스트들이 한 번씩은 다 연주하는 곡입니다. 우리도 느낄 수 있듯이 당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요, 바로 이 크라이슬러 이분의 그런 바이올린 연주를 듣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연주를 같이 들었던 이 수집가는요, 그의 연주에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크라이슬러에게 얘기하기를, 선생님, 이 바이올린요, 이게 당신 겁니다. 이것은 박물관에 있어야 할 물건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어, 연주를 듣고 이것은 박물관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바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연주되어야 할 그런 악기라는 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라고 그에게 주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부탁하기를, 선생님, 이 바이올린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연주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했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를요, 아주 고귀하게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은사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바로 이 교회를 위해서 온전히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은사를 통해서 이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제가 준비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한 사람의 연주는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에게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연주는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색할 수 있고 때로는 초라하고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의 그 은사대로 그 연주하고 노래하며 하모니를 이룰 때에 비로소 그 연주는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교회라는 것은요, 뭐 담임 목사 혼자, 아니면 뭐 안수 집사 뭐 몇 명, 아니면 어떤 소그룹, 어떤 ministry 하나로 인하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요, 이곳에 있는 우리 작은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큰 어르신 노인에게 이르기까지 이 모든 분들이 자신이 가진 그런 은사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결되어 하나가 될 때에 온전한 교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혼자 서려고 하지도 마시고 또 혼자 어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에 대해서, 혼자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그냥 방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주의 사랑으로 먼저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고요, 먼저 그에게 다가가 연합하고 협력하면서 주님의 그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는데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 교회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온전히 세워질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팔 주년 우리 창립 예배를 맞이하여서 그 기-, 이것을 감사하는 날을 통하여서 이러한 은혜가 바로 우리들의 교회 가운데 또 우리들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